돼지고기 짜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그러기 위해서 양념을 한번 해봐야죠. 먼저 썰어 놓을 야채부터 좀 싹 썰어 놓고 하겠습니다. 너무 잘게 안 썰어도 됩니다. 그냥 굵직굵직하게. 어차피 짜글이에는 대파, 양파, 고추가 들어갑니다. 요 양파는 갈 거예요. 도깨비 방망이로 갈아서 썰 겁니다. 사과 사분의 일 쪽, 파인애플, 생 파인애플입니다. 통조림 아닙니다. 자, 이거를 갈 건데 그냥 안 갈리니까 여기다 액상이 좀 들어가야 되겠죠. 소주 도깨비 방망이로. 자, 마늘, 생강도 같이 다지기로 곱게 갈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거는 물엿이죠. 조미료 약간 넣고요. 자, 이거 설탕입니다. 오늘 짜글이가 좀 달짝지근한 단맛이 좀 나오죠. 후추. 자, 이건 간장입니다. 자, 오늘 짜글이에는 고춧가루만 하는 것도 아니고 고추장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 반반 정도 섞은 겁니다. 고춧가루로만 하면 휑한 맛이 나고 고추장으로만 하면 텁텁한 맛이 나죠. 자, 아까 갈아 놓은 거. 자, 여기에서 양념을 잘 섞어서, 고춧가루는 제가 계량하는 양은 지금 임의대로 정해져 있지만 딱 그대로 안 넣어도 돼요. 고춧가루는 건조 상태에 따라서 뭐 어떤 집에는 냉동실에 가루를 보관해 놓기도 하고 어떤 집에는 가루를 실온에 보관해 놓기도 하고 여러 보관 방법들이 다르기 때문에 고춧가루는 농도에 맞게끔 고춧가루를 풍덩 다 붓지 마시고 우선 조금 남겨보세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자, 제가 만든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 넣고, 음, 좋아요. 농도 나온 상태에서 적어도 한 시간 정도 이상 지나면 고춧가루가 충분히 불어서 이 물기가 거의 없어집니다. 그러면 다 된 거거든요. 많이 할 때는 실온에 하루 보관했다가 필요한 양만큼 나누어 담아서 냉동에 보관하셔도 가능합니다. 일 년 내내 놔두어도 괜찮죠. 짜글이를 하려 그러면 앞전지 고기를 사면, 지금 전지고기 받은 걸 보니까 요게 항정살 부위네요. 고기 맛있는 부위입니다. 이거 전지를 사서 돼지고기가 이렇게 마블이 나오네요. 이거를 아주 뭐 예쁘게 삼겹살 썰듯이 안 썰어도 돼요. 뭉텅뭉텅 써세요. 그래서 이런 그대로 짜글입니다. 짜글짜글 지졌다 해서 짜글이니까. 찌개고기처럼 너무 뭉텅하게 썰면 좀 그렇고요. 또 너무 곱게 썰면 식감이 안 나오니까 지방이 좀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 앞다리에 붙은 이 지방 맛있잖아요. 싫으시면 삼겹살 쓰시는데 삼겹살은 기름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짜글이 하는데 고기를 무칠 때 야채를 넣어도 되고요. 고기만 양념만 묻혀서 냄비에 앉혀놓고 생야채를 이쁘게 돌려 앉혀도 됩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우리 짜글이 양념장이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났더니 물기가 없어졌죠. 이게 원래는 칠십이 시간 한 삼 일 냉장에서 숙성을 충분히 시켰다가 써야만이 이게 담백하고 맛있는 향이 올라옵니다. 향이 파인애플 들은 향이 올라오고 맛있는 향인데 오늘은 제가 요 정도에서 만들어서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고기는 아까 제가 이렇게 썰어놨죠. 큼직큼직하게 썰었습니다. 야채를 썰어도 야채를 그렇게 크게 채소를 잘게 안 씁니다. 굵직굵직하게 썰고 파도 이렇게 막 어설썰기로 썰지 마세요. 길이로 이게 육장파라 그러죠. 육장파 썰기. 자, 왜 육장파냐? 육개장에 들어가는 파라고 육장파라 그래요 저희들이. 자, 요거는 청양고추입니다. 요거는 홍고추 조금 모양도 내고 식감도 눈으로 보이게 너무 잘게 썰지 마시고, 자, 여기에 고추가 좀 더 필요하시면 하나 더 넣으세요. 요 정도 준비된 데에서 고기가 만들어진 데다가 양념을 넣고, 고기 삼백 그램 정도 양인데 요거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 냄비 만드는 정도 양이거든요. 많이 하실 때는 처음부터 계량 용도를 맞추어서 많이 하세요. 요거는 물입니다. 맹물입니다. 맹물을 쓰기가 뭐 하시면 다시마 조금 물려놨다 쓰셔도 되는데 굳이 그러지 마시고요. 고추기름 넉넉히 들어갑니다. 항시 제가 기름을 넣을 때 참기름은 나중 넣자 그랬는데 오늘은 고춧가루가 들어갈 거니까 고춧가루보다는 참기름이 먼저 들어가죠. 이렇게 나오면 색감이 겉도니까 고춧가루를 추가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짜글이 기본 양념 나온 겁니다. 어우, 향이 벌써 올라오는 게 아직 불에 올리지도 않았는데 향이 이쁘게 올라오네요. 냄비에 한번 앉혀 보겠습니다. 짜글이는 끓이다 보면 밑에 국물이 자글자글하다고 해서 자글이죠. 이거를 끓이면 국물이 나옵니다. 처음에 국물이 흥덩할 정도로 나와버리면 찌개가 돼버리겠죠. 그죠? 찌개가 돼버리면 안 되겠죠. 그냥 최소한 두 군데를 이렇게 풍성하게 놓으세요. 돌려 담아서 고추도 그냥 이렇게 풍성하게 놓고 그냥 이 상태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뭐 계속 훔치고 뭐 모양 낼 거 없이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자, 끓기 시작합니다. 여기 생고춧가루를 넣지 않고 해봐야 되겠다고 판단을 하시면 다대기에다가 육수를 좀 더 만들어서 하시면 되는데, 그 다대기가 숙성이 많이 되고 나면 생고춧가루는 생고춧가루를 넣었을 때만의 맛이 있어요. 칼칼한 맛이 올라와요. 근데 다대기를 만들어 놓고 다대기가 시간을 두고 만들어 놓으면 다대기가 들어가 있는 안에 야채들이 김치 숙성하듯이 숙성된 신맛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수를 붓고 고춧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짜글짜글해지게 믹싱을 하는 겁니다. 김여지가. 이러지 않으면 맨 고기만 아무 양념하지 않고 맨 고기만 달달 볶다가 뒤에 물과 양념을 다시 넣고 하는 방법도 있고요.
거의 다 익어갈 때 되면 옆에다가 깻잎 상추가 나가면 깻잎을 조금 넣어서 뒤적뒤적해서 불 약하게 해놓고 드시면 안성맞춤이죠. 어, 마침 깻잎이 좀 있네요. 자, 깻잎을 한번 올려보니까 훨씬 좋네요. 자, 요렇게 해서 식사하시고 국물이 짤막하게 남을 거예요. 여기에다 밥 볶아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밥 볶을 때 뭐 신김치나 테이블에 있는 상추나 뭐 이것저것 있는 밑반찬들 넣고 같이 볶아도 되고요. 감사합니다. 요대로 한번 맛있게 해보세요.